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한 사육장에 두 마리 이상의 크레를 같이 합사를 해서 키울 수 있는가입니다. 우선은 본론부터 말을 하자면 이 친구가 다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가능해요. <laughs> 이게 뭐냐면은 이 친구들이 그 유대 자체가 없는 애들이라서 우리 애들은 한 사육장에 두 마리 이상 살고 있는데 괜찮은데요? 라고 말씀을 하셨던 분들도 계신데 이게 지금까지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뿐이지 다음 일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는 분양을 보내드릴 때 두 마리 같이 넣어도 되죠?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마리, 한 사육장에는 꼭 한 마리만 키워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게 사육장이 아무리 커도 얘네들이 그 영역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런데 이 영역을 각자 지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만 커요. 한 마리가 작아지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 친구들이 움직임에 대해서 사냥을 하는 애들이다 보니까 이게 꼬리나 발가락이 움직이면 물고 봐요. 그래서 꼬리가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다쳐도 된다라고 하면은 <laughs> 네, 가능하기는 하지만 추천은 절대로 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외로움을 타지 않는 애들이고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도 네. <laughs> 좋지 않아요. 나중에라도 사고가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한 사육장에 한 마리씩 키워주셔야 됩니다. 우리 집에는 60, 60 이상의 유리 사육장이 있고 거기에 여러 가지 구조물과 여러 가지 그 은신처를 놔줬다. 그래도 불가능하냐라고 말씀을 주신다면 그래도 마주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거다 보니까 추천은 안 드려요. 이게 어느 순간 마주치는 순간에 이 친구들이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먹이 경쟁 자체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천은 안 드려요. 이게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합사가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mating은 그럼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mating 방법에 대해서 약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수컷이 암컷을 제압을 하는 구도예요. 파충류 거의 모든 애들이 그럴 거예요. 사람처럼 서로 사랑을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수컷이 암컷이 제압을 하는 구도이기 때문에 일단 수컷이 발정이 와야 되고요. 암컷이 배란이 와야 돼요. 그러면은 그 암컷이 배란이 오게 되면은 그래도 봤을 때 수컷을 죽이려고 하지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수컷들은 암컷을 제압을 해야 되다 보니 이제 우다다도 심해지고 암컷을 찾아야 되다 보니 우다다도 심해지고 그리고 입질을 하는 게 그 암컷을 제압을 하기 위해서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한 하루에서 합사를 했는데 바로 붙을 경우도 있고, 그게 안 된다면은 뭐 하루에서 많게는 3, 4일까지 합사를 해주신 다음에 분리를 해주시면은 뭐 어느 정도 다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제 암컷이 수컷을 또는 수컷이 암컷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이게 또 얘네들이 그 사람들처럼 약간 선호하는 짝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짝을 만들어주시면 붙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뭐 많이 넓은 공간, 구조물은 적당히 해주시고 은신처를 많이 넣어주시고 밥도 여기저기 막 이렇게 분포해주시고 뭐 밥도 직접 주신다고 해도 이게 <laughs> 네, 불가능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얘네들이 그래도 다치면은 안 되잖아요. 한 마리씩 키워도 뭐 가끔씩 사고가 나서 꼬리가 잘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뭐 저희 매장에 있는 크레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할 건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카푸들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쫙 있는데 그냥 뭐 아무 친구나 보여드리자면
엘리니아 같다. 엘리니아 같아요.
네, 이쁘죠?
주말 동안만 잘 지낸다고?
이렇게 있어요. 아, 영역 개념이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마주 보면서 놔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laughs> 분들도 계셔가지고 방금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데, 예민한 친구들은 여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서 그냥 가림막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가려주시면 돼요. 그 베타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타가 이렇게 마주 보일 때는 얘네들끼리 계속 싸워요. 그 마주치지도 않아도 싸우는데 그냥 이렇게 가림막을 딱 해주시면 이 친구가 그래도 조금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매장에 또 태어난 친구들이 되게 많아서 크레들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렇게 되게 많은 친구들이 저희 매장에서 새로운 주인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